1894년 러시아 제국의 황제 알렉산드르 3세가 사망합니다. 그는 190cm의 큰 키에 헤라클레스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평소 건강했으며 힘이 장사였는데요. 1888년 가족들과 기차를 타고 이동하던 중 기차가 탈선하면서 황제 일가가 탄 차량이 전복되어 버리는 큰 사고가 일어나는데, 이때 황제인 그가 직접 기차 지붕을 들어올리는 괴력을 발휘하며 갇혀있던 가족들을 모두 구하는 기적을 보여줍니다.
다들 이쪽으로 빠져나가도록 해.
하지만 그는 이 사고로 허리를 다치면서 신장염까지 걸리고 말았고, 결국 병세가 악화된 알렉산드르 3세는 49세에 이른 나이에 사망하고 말았죠. 그 뒤를 이어 아들 니콜라이 2세가 황제 자리에 오릅니다. 그러나 문제는 평소 힘이 넘치던 알렉산드르 3세가 자신이 장수할 것이란 생각에 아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도 후계자 교육을 전혀 시키지 않았던 것입니다. 게다가 알렉산드르 3세는 아들 니콜라이 2세를 머리는 좋지만 감정적이고 충동적이라 판단 능력이 떨어진다고 평가하며 내심 후계자로서의 자질이 부족하다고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내 아들이지만 후계자로는 너무 부족한 녀석이야.
그리하여 니콜라이 2세는 황제로서의 교육을 전혀 받지 못한 채 26세의 젊은 나이로 급작스럽게 제위에 올랐고, 얼마 안가 그가 지도자로서 자격이 없음이 증명되는 사건이 일어났죠. 1896년 니콜라이 2세의 대관식이 열렸고 이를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는데 소시지, 빵, 케이크 등의 음식과 기념품까지 나눠주는 행사였습니다. 그러나 평소에도 먹을 것이 부족해 굶주려 있던 러시아 백성들은 음식을 준다는 소문을 듣고 여기저기서 몰려들었고 인파는 금세 100만 명까지 늘어났는데요. 행사장은 너무 많은 사람들로 아수라장이 됐고 이 소식은 곧바로 황제에게 알려졌죠. 그러나 니콜라이 2세는 현장을 진정시키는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았고
다음 일정은 뭔가?
예배 시간입니다.
3시간이 넘는 긴 예배에 참석해버립니다. 예배가 끝난 후 현장에 나갔을 때는 이미 1300명 이상이 압사당해 숨졌고 수천 명이 다치는 대참사가 일어난 뒤였습니다. 하지만 니콜라이 2세는 그 광경을 보고도
다음 일정은 뭔가?
무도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도회에 참석해 파티를 즐기는데요. 다음날 황제의 파티 참석 사실이 알려지면서 젊은 황제에게 기대를 걸었던 러시아인들은 깊은 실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당시 러시아는 급속한 산업화로 인해 빠르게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수많은 농민들은 노동자가 되어 밤낮으로 일해야 했는데요. 나라의 발전과 상관없이 그들의 삶은 비참했습니다. 물가는 치솟았지만 노동자들이 받는 급료는 형편없는 수준이었고 노동시간은 말도 안 되게 긴데다 병들거나 다친 사람들은 곧바로 해고돼버리는 등 그들의 권리와 인권은 철저히 무시되는 환경이었습니다. 노동자들의 고통과 불만은 폭발하기 직전이었고 이때를 틈타 공산주의자들이 등장해 그들을 선동하기 시작했죠.
노동자들이여, 모두 일어나 세상을 바꾸자.
이때 혁명 세력을 조직하던 레닌이라는 인물이 체포되어 시베리아로 유배당하기도 했습니다. 레닌은 유배에서 풀려난 후 서유럽으로 망명해 그곳에서 공산주의 혁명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꼭 러시아로 돌아가 혁명을 이루리라.
이처럼 러시아의 상황은 혼란스러웠으나 황제 니콜라이 2세는 궁 밖의 상황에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의 관심은 오로지 사랑하는 아내 알렉산드라 황후에게 가 있었는데 둘은 소년 소녀 시절부터 만나 사랑해왔고 정략결혼이 아닌 연애결혼한 사이였기에 황제 부부는 서로에 대한 애정이 아주 깊었습니다. 그러나 니콜라이 2세가 황제에 적합한 인물이 아니었듯이 알렉산드라 역시 제국의 황후로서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알렉산드라 황후는 예민하고 내성적인 성격이었고 사람들을 만나길 꺼려했습니다. 더욱이 후계자가 될 아들을 낳지 못했다는 사실이 그녀 스스로를 더욱 고립시켰는데요. 곁에서 지켜보던 황제는 그런 황후를 항상 안쓰러워했고 서로 의지하는 마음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이처럼 궁궐 안은 부부의 사랑으로 넘쳤지만 러시아의 상황은 나라 안팎으로 더욱 시끄러워지고 있었죠. 1904년 일본의 기습 공격으로 러일전쟁이 발발했고 시베리아 횡단 철도는 수십만의 러시아 병력을 실어날았습니다. 그러나 러시아군은 일본군의 전략에 밀려 패전을 반복하고 뒤이어 러시아가 자랑하던 발트 함대가 출격했지만
무적 발트 함대 출격하라!
발트해에서 출발해 지구 반바퀴를 도는 기나긴 여정을 거칠 수밖에 없었고 8달 동안의 긴 항해로 인해 발트 함대는 굶주림과 각종 질병에 시달리게 되었죠.
드디어 도착했군. 저기 일본 함대가 보인다.
결국 일본 앞바다에 간신히 도착한 발트 함대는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대기하고 있던 일본 함대에 힘도 써보지 못한 채 전멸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러시아는 별 볼 일 없는 존재라며 무시해왔던 일본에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고 말았고 러시아 황실은 큰 위기를 맞게 되는데 이때 니콜라이 2세의 최후를 앞당기는 대사건이 일어나고 맙니다. 1905년 1월 굶주림과 가난에 지친 수만 명의 러시아인들이 황궁으로 향했는데 참가한 노동자들과 정교회 신부들은 황제의 초상화와 청원서를 들고 행진했습니다. 이들은 황제를 만나 자신들의 어려움을 호소할 생각이었는데 참가자들은 황제에 대한 존경심이 남아있는 사람들이었고 어떠한 과격한 행위도 없이 평화로운 행진을 이어갔었죠.
황제 폐하, 저희의 어려움을 들어주소서.
그러나 그들을 막아선 황제의 군대는 군중을 향해 무차별 사격을 가했고 기병대는 칼을 휘둘러댔습니다.
결국 1000명에 가까운 사망자가 나왔고 부상자는 수천 명에 달하는 대참사가 벌어졌는데요. 훗날 피의 일요일이라 불리는 이 사건으로 황제의 권위는 바닥에 추락하고 말았죠. 러시아 백성의 고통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황제를 끌어내려야 한다는 여론이 들끓었고 수많은 공장에서 파업이 일어났으며 혁명 세력은 군대를 일으켜 여러 도시들을 장악해 나갔습니다. 이처럼 황실의 위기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지만 황제는 바깥의 혼란을 신경 쓸 틈이 전혀 없었는데요. 4명의 딸을 낳은 끝에 어렵게 얻은 아들 알렉세이의 건강이 매우 나빴기 때문이었죠. 알렉세이는 태어날 때부터 혈우병을 앓고 있어서 아주 작은 상처에도 피가 멈추지 않았는데요. 증세는 점점 심각해져 온몸은 피멍으로 가득했고 알렉세이의 하루하루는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귀하게 얻은 아들을 잃을까 걱정된 황제 부부는 러시아 각지의 의사들을 불러 각종 치료를 시도했는데요. 그러나 당시 의학으로 혈우병은 불치병이었기에 증세는 나아지지 않았고 아들에게 몹쓸 병을 물려줬다는 죄책감이 든 황후는 신경쇠약에 걸릴 만큼 몸과 마음이 피폐해져 갔습니다. 황후는 결국 신비주의나 요술을 설파하는 책에 빠져들게 되고
신은 선택받은 인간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신다. 그런 사람이 나타나길.
황후는 병으로 고통받는 아들을 구해줄 기적의 구원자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황제와 황후의 근심이 날로 깊어가던 어느 날 황후에게 한 귀부인이 성자가 나타났다며 소개시켜 주었고
이 근처에 사람의 마음을 읽고 병을 고쳐준다는 성자가 있다네요. 한번 모셔올까요?
얼마 지나지 않아 정체불명의 수도승이 황궁을 찾아옵니다.
황제 폐하, 황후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소인의 이름은 라스푸틴이라 하옵니다.